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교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저는 최근에 특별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하루에 평균 13장, 13장의 성경을 소리내서 읽고 그것을 스마트폰에 녹음을 해서 우리를 훈련시키는 분에게 그걸 보내야 됩니다. 보내지 않으면 전화가 옵니다. 제 생전 처음으로 성경을 앞으로 2개월 내에 음독해서 소리내서 말씀을 읽으면서 성경 신구약 66권을 일독할 수 있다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성경을 소리내서 읽어보셨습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리내서 읽을 때요, 내 입술을 통해서, 내 목소리를 통해서 내 뇌에 박히게 됩니다. 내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그냥 묵독, 소리내지 않고 읽을 때하고는 전혀 다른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는데요. 놀랍습니다. 근데 성경을 창세부터 지금 읽고 있는데요. 구약 이스라엘 역사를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그랬어요. 목이 곧은 백성. 조금만 은혜가 넘치면 좋아라고 날뛰고요. 조금만 잘 살고 조금만 편안하면 교만하고요. 교만해서 어떻게 합니까? 다른 신을 섬깁니다. 우상을 섬깁니다. 다른 나라 신을 섬깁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상숭배입니다. 다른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교만입니다. 교만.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하는 것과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한 사람을 물리치시고요, 제쳐버리시고요, 심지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른 강대국에 팔아버렸어요. 팔아넘겨버렸어요.
하나님께서 교만을 다루시는 방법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람을요 누르고 깨어버려서요 해결하시는데요. 그 방법의 첫 번째는 병입니다. 질병입니다. 질병을 통해 가지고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종종 영혼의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요 육신의 질병을 허락하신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여자 배우 중에 김자옥 집사였습니다. 그분이 암으로 걸려서요 투병하는 가운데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암은 참 좋은 병입니다. 암은 참 좋은 병입니다. 나를 되돌아보고 회개할 수 있는 병이 암입니다. 그래서 암이 참 좋은 병입니다. 라고 간증했습니다. 갑작스런 죽음은요 회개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자기의 과거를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행여나 암으로 투병하고 계신다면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 질병을, 죽을 병을 고쳐주신다면 남은 생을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하나님께 약속드리시고요. 하나님께서 내 병을 고쳐달라고 간곡하게 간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만한 자를 다스리는 첫 번째 방법은 질병입니다. 육신의 질병. 두 번째는요, 물질 통해서 그랬어요. 물질 통해서. 물질. 저도 사업을 하다 실패를 하고 부도난 일이 있습니다. 사업의 회사가 부도난 일이 있습니다. 예. 제 성품이나 여러 가지 면을 바라봤을 때, 스스로 평가해 봤을 때, 사업이 나 잘되고 잘되고 너무 잘되고 승승장구했다면요, 내 교만 하늘지로 올라갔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미 그것을 아시고 저를 사랑하셔서 모든 물질, 그동안에 쌓고 쌓고 피땀 흘려 쌓아놨던 물질들 싹 쓸어버리시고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지나놓고 보니까 이것이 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저를 향하신 사랑과 저를 향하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쓸 때까지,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끝까지 겸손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발 다른 사람한테 아는 채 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쓸데없이 무슨 말을 많이 떠벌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자랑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이 기도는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 앞에 끝까지 쓰임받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끝까지 하나님 앞에 겸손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